BMW X3 가솔린 2.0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37만 6천 원, 리스 월 117만 5천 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79만 9천 원, 리스 월 60만 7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26만 3천 원, 리스 월 109만 1천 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22만 4천 원, 리스 월 103만 2천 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77만 7천 원, 리스 월 59만 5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11만 1천 원, 리스 월 94만 8천 원입니다. 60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14만 2천 원, 리스 월 94만 2천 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76만 9천 원, 리스 월 58만 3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02만 4천 원, 리스 월 85만 9천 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